본 방송은 광고, 후원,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전남의 아들 유튜브 스타 광양맛집 1분컷의 CP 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깔끔한 백반이 정말 훌륭한 중마동 풍년회관입니다. 가게 입장하자마자 독특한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옵니다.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인데 제 경험상 이런 가게 맛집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백반 13,000원, 양념게장 깔리고 돼지불고기 깔리고 생선구이도 깔리고 여러 종류의 정갈한 밑반찬이 정말 넉넉하게 깔립니다. 막 조리한 따뜻한 호박전과 동그랑땡도 깔리고 흰 쌀밥과 황태국도 깔립니다. 한상 가득 차려진 풍년회관 백반 한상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. 와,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. 신나게 생선과 고기와 전을 먹다 늦게 발견한 깻잎장아찌. 야, 이거 정말 밥도둑입니다. 공깃밥 하나 더 주문했습니다. 배추에 싸먹는 돼지고기도 참 훌륭하고 가시를 발라낸 생선을 싸먹어도 참 훌륭합니다. 13,000원이 전혀 아깝지 않은 정말 훌륭한 백반 한상, 중마동 풍년회관 백반 이야기였습니다. 꼭 한번 찾아오셔서 제가 느꼈던 아주 강력했던 감동 느껴보시는 거 강력히 강력히 추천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